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도 이제 FOMC에서, 그러니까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리면서 또 금 투자나 아니면은 미국 주식 투자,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런 시황 해드릴게요. 특히나 금 위주로 많이 해드릴 텐데요. 오늘 한번 보자면은요. 지금 FOMC 금리 인하 죄송합니다. 금리 동결이죠. 금리 동결 분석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미 국채가 인기가 지금 하락 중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금 투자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 한번 해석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금 가격은 뭐 금리 동결을 하든 금리 인상을 하든 금리 인하를 하든 주식이 오르든 내리든 지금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내용도 한번 해드리고요. 미국도 지금 금을 모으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거 맛배기로 한번 보여드리고, 다음번에 또 제가 자료는 너무 많습니다. 제가 찾은 자료들은 너무 많은데 이거에 정리를 못해서 다 소개해드리지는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얘기 해드리고요. 금 투자 하시는 분들은 뭐 지정학적 위기나 그다음에 미국의 패권 뭐 이런 것도 다 분석하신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 번씩 분석해 보시고요. 좀 버나드가 이 국제 정세도 한 번씩 해주거든요. 그런데 조회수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3차 대전이 지금 일어날 수도 있는데 이거 어떻게 지금 달아드릴까 말까 이렇게 하다가, 아, 그러면은 이거를 금이랑 엮어서 하면은 사람들이 많이 보겠구나 해서 금이랑 엮어서 한번 많이 해드릴게요. 지금 뭐 영국이나 독일이나 지금 유럽 애들이 조금 미친 것 같아요. 유럽 애들은 지금 뭐 3차 대전을 하려고 하는지 러시아의 위협 때문에 뭐 그런 걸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럴수록 더욱더 이제 금의 가치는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런 얘기 제가 또 많은 자료 있어서 그걸 정리를 해서 한번 다음번에 해드릴게요. 지금 해드릴 내용이 너무 많아요. 지금 뭐 레이달리오가 얘기하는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지금 경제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하고요. 여러분들이 미국 주식을 투자하고 그 다음에 뭐 중국 주식도 투자하고 그 다음에 금에 투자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 가지 투자하면서 금의 장점이 뭐냐 저한테 물어보시면요. 금은 경제 위기, 경기 침체에서도 꾸역꾸역 잘 올라갑니다. 오히려 그때 이제 주식보다 훨씬 더 이런 수익률을 많이 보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의 가치는 이럴 때 지금 미국 주식이 많이 올랐다. 그 다음에 뭐 다른 주식들이 버블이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올 것 같다. 이런 지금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로 봤을 때, 그런 여러 가지 이런 위기감을 봤을 때 금 투자하는 게 이 안정성 면에서 가장 좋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으면서 여러분들 뭐 제가 지금 이 연준에서 기준금리 동결한 거 내용을 한번 봐드리면서 전체적으로 금 이야기도 계속 해드릴게요. 그래서 이 연준에서 지금 뭘 했냐, 지금 트럼프 2기 들어서면서 경기 침체 우려에도 불구하고 돈을 풀지 않고 기준금리를 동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좀 기사를 읽어드리면, 연준은 다만 시장에서 돈을 빨아들이는 긴축 속도 있잖아요. 긴축 속도는 늦춘다고 밝혔으며 이는 경기 부양 목적이 아닌 급격한 금리 변동을 피하기 위해서 선제 조치로 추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경제 성장률을 2.1에서 1.7로 낮췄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FOMC 회의에서 기준금리를 4.25에서 4.5 범위를 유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올해 들어 두 번째 동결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요, 점도표 이따 봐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FOMC 지금 해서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준에서 지금 뭐 일시적인 인플레다. 그래서 파월이 또 일시적이다, 또 인플레가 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거 복선인가? 이거 저는 다시 또 인플레이션이 올 거라고 믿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 지금 뭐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오락가락 하면서 결국에 관세를 한다고 하면은요, 인플레이션이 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거가 또 복선이 되지 않을까, 예고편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 연준에서 기준금리를 동결하고 두 차례 금리 인하 전망도 유지를 했고요. 그다음에 경제 성장률도 낮추고 인플레를 상향을 했고, 그다음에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까지도 좀 드러냈습니다. 그래서 파월은 트럼프 관세의 영향을 인정하면서도 아직은 괜찮다 이렇게 말을 했고요. 내달 상호관세 본격 시행이 관건이 되면서 파월은 어떻게 이거를 계속 유지할까, 이것도 조금 관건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제롬 파월이 과연 어떤 걸 얘기할지 이런 것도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요, 기준금리 추이 있잖아요. 우리나라랑 지금 1.75 격차는 계속 유지가 되고 있으면, 근데 우리나라가 과연 이제 또 금리를 내릴까? 우리나라가 미쳤죠. 지금 미국보다 금리가 낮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참 우리나라는 진짜 IMF 올 것 같아요. 이거 조심하셔라. 이미 경기 침체로 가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경제 구조도 제가 봐드릴게요. 이게 경제 구조가 이제는 축소 사회로, 축소 경제로 가고 있는데도 아직도 정책 당국이나 아니면 기득권들이나 정치인들은 자기들의 부동산 유지를 하기 위해서 계속 부채를 늘려가면서 확장 정책을 계속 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금리 올리고 물가 잡고 그다음에 시중에 돈을 다 이제는 빨아들이면서 이 악성 부채들 다 해소를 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고 있죠. 왜? 부동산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이제 답 나왔죠? 그러면 우리나라 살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영끌을 해서 부동산을 사서 계속 라면만 먹고 버티던지, 아니면은 원화 다 던져버리고 금을 다 모으시고, 아니면은 저는 금, 달러는 조금 모으시고, 그 다음에 해외 자산, 해외 주식이나 해외 뭐 ETF 이런 거를 많이 모으는 게 우리나라 경제에 대비하는 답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이거는 제 주변 지인들한테도 얘기를 해주는데 안 듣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거를 들으러 오셨으니까요. 많이 듣고 얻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경제 전망한 거 있잖아요. 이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24년 12월에 전망을 했을 때는요, GDP 성장률을 2.1로 했었는데 이제 1.7로 낮췄고요. 결국 미국도 뭔가 경기 침체를 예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겠죠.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PCE라고 하죠. 이걸 지표로 보는데 2.5에서 2.7로 이제 물가가 좀 오르겠구나 이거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원 PCE 물가 상승률, 이게 식료품이나 에너지를 뺀 물가 상승률이거든요. 근데 2.5에서 2.8로 높였다. 그래서 어느 정도 지금 신경이 쓰일 겁니다. 아마 금리 이쪽에서 이 물가 인플레이션을 보는데 물가 이제 서서히 오르는 게 아마 미 연준 입장에서는 신경이 쓰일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걸 가져왔는데 지금 보면은요, GDP 성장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25년에 1.7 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쭉 예상은 뭐 2.1에서 1.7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2.0, 그다음에 1.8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쭉 가면은 1.8로 유지가 될 것 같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다음에 실업률도 뭐 이런 식으로 지금 4.4, 4.3 뭐 이렇게 쭉 유지가 될 것 같고, PCE도 지금 보면 장기로 가면은 뭐 줄어들 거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지켜봐야겠죠. 장기로 가서 과연 인플레이션율이 줄어드는지, 코어 PCE도 과연 줄어드는지 이걸 한 번씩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Fed에서 지금 뭐 이렇게 쭉 유지하는 이런 금리 있잖아요. 금리가 이렇게 내려간다고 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 한 번씩 지켜보세요. 3.9, 3.4, 3.1, 뭐 3.0 뭐 이렇게 쭉 가면서 내려간다고 하는데 이것도 과연 유지가 될까? 이것도 여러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시고요. 점도표도 가져왔거든요. 아까 점도표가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에 많이 있잖아요. 25년에는요 한 3.9 정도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26년은 한 3.4 뭐 이렇게 될 것 같네요. 그다음에 뭐 쭉 27년에는 한 3.1에서 3.2 뭐 이 사이에서 이렇게 놀겠죠. 그다음에는 3.0 아래로 이렇게 내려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내려갈 것이다 예상은 하고 있는데, 이건 예상일 뿐 여러분들이 뭐 이거를 예상해서 뭐 미국채에 투자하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차라리 그럴 바에는 금에 투자하는 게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미 국채 10년물 국채 금리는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서 미국채 10년물 금리가 내려오면서 주가는 올랐죠. 다우산업이 0.92% 올랐고 나스닥 종합이 1.41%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S&P 500 1.08% 올라서 미국장은 훈풍이었습니다. 그런데 상해 종합이나 항생은 좀 이번에 조정을 했죠. 미국장이 이렇게 훈풍이니까 여기로 이제 돈이 더 들어가니까 상해 종합이랑 이런 데는 좀 조정을 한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전체적으로 반도체나 아니면 테슬라나 이런 게 다시 또 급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또 랠리를 하는지는 일단은 지켜봐야 되는데 저는 뭐 모르겠으면 아직 그렇게 이게 반등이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직 아닌 것 같고요. Dead cat 같거든요. Dead cat bounce. 그래서 일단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미국 지금 달러 인덱스라고 하죠. 달러 인덱스는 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올라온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달러 인덱스가 급락하고 있죠. 107, 뭐 108까지 올라왔다가 급락을 하고 있는데 103, 102까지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가 진짜 큰일 났습니다. 우리나라 한번 볼게요. 환율이 지금 제가 한두 시간, 죄송합니다. 한두 시간 전에 이걸 캡처를 했는데 지금 한 6시, 5시 이 정도에 캡처를 했습니다. 그런데 환율이 안 떨어지고 있죠. 지금 이거 보세요. 환율은 안 떨어지고 있어요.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떨어졌는데요. 환율은 안 떨어지고 오히려 오르고 있습니다. 이게 미친 거죠. 이게 환율이 왜 오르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미국의 달러 가치는 떨어졌거든요. 근데 환율은 왜 유지되면서 오히려 다시 반등을 하려고 할까요? 답이 나오셨죠? 달러가 이렇게 값어치가 떨어지는 것보다 원화 값어치가 더 쓰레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원화는 여러분들 들고 있으면 있을수록 더 쓰레기가 된다는 지금 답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원화는 여러분들 웬만하면 많이 진짜 들고 계시지 말아라. 저도 그래서 갖고 있는 현금 있잖아요. 진짜 최소한의 여러분들 제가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현금만 가지고 그 남은 현금들은 그냥 일단 투자 안 하더라도 금을 갖고 있으려고요. 떨어져도 괜찮습니다. 저는 금 갖고 있어서 떨어져도 괜찮으니까 그냥 금을 갖고 있으려고 생각 중이고요. 웬만하면 저도 이제는 돈이 제가 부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는 이런 금 같은 거 있잖아요. 실물 금을 모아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따가 여러분들 영상 끝에 가면은요, 왜 실물 금을 모아야 되는지 그거 잠깐 소개해 드릴 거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면 알 것 같고요. 결국에 여러분들 금 투자해서 안전하게 가져가려고 하면요, 실물 금이 가장 낫고요. 물론 보안상의 그런 것도 있겠지만 경제 위기가 왔을 때 가장 여러분들의 자산을 지켜주는 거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실물 금이 여러분들 지켜줄 수가 있다. 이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달러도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달러가 여러분들 현찰로 들고 있는 달러가 여러분들의 나중에 이제 위기가 왔을 때 여러분들을 지켜주는 자산이거든요. 근데 그 정도의 위기가 안 오기를 바라야겠지만 우리나라가 지금 하는 꼴을 봤을 때는 위기가 한번 올 것 같아서 좀 걱정되고요. 미국도 똑같습니다. 미국은 우리나라보다 낫긴 한데 지금 미국 국채가 있잖아요. 12조 달러에 도달하는데 200년 이상이 걸렸는데 20년부터 24년까지 4년 동안에 12조 달러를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221년이 걸려서 12조 달러가 됐는데 불과 4년 만에 이 부채가 이렇게 늘어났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참 무섭다. 미국 국채에 위기가 되는 게 다 이런 위기가 오고 있다. 그래서 이건 금리 동결도 했지만 미국 국채, 특히나 국채가 달러 대비해서 이런 영향력을 가져야 되는, 아니 달러 대비가 아니라 금 대비해서 영향력을 갖춰야 되는데 이게 갖추지 못하니까 당연히 금의 가격이 계속 천정부지로 올라가는 게 지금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 지금 뭐 금 뭐 이제는 뭐 1300, 3000달러에서 멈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3000달러 이제 돌파하면서 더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상단이 진짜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저는 계속 올라갈 것 같고요. 그다음에 지금 보면 트럼프 정부도 이 단기적인 고통, 인플레이션을 낮추고 단기적인 고통이 이런 거를 인플레이션 낮추고 9조 달러에 넘는 미국 부채를 재조정할 수 있는 유일한 옵션이라고 믿는다. 그래서 트럼프는 지금 봤을 때 계속 이 경기 침체를 오히려 환영하는 눈치예요. 그래서 금리를 낮추고 나서 이런 부채를 이제 재조정하려고 하는 지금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지금 일론 머스크까지 껴서 이 미국을 살려보려고 계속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을 살리는 길이에요. 지금 트럼프나 아니면 머스크가 하는 게 미국을 살리는 길입니다. 자기가 지금 너무 뚱뚱해졌으니까 미국이 살을 빼고 운동을 하면서 일을 해서 돈을 벌어야 됩니다. 미국도 이제는 언제까지나 이 돈놀이로 달러를 계속 발행을 하면서 돈놀이로 이렇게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기가 직접 일하고 제조업을 키우고 그런 식으로 가야 이제는 중국을 이길 수 있고 다른 러시아를 이길 수 있고 그렇게 힘을 키워야 됩니다. 그래, 그걸 하려고 하는 게 일론 머스크랑 트럼프거든요. 그 얘기는 나중에 또 더 길게 해드리고요. 근데 그게 과연 성공할 것 같냐? 그거는 좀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래도 부정적으로 본다고 보고요. 그래서 중앙은행들이 지금 미국 말고 지금 유럽이나 이런 데는 이미 유럽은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가고 있습니다. 지금 금리 인하를 지금 연준의 3차례 걸쳐 금리 인하를 이렇게 했지만 이 유럽 은행들은 이미 계속 금리 인하를 시작을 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유럽 뭐 영국 중앙은행이나 이런 데는 이제 금리 인하, 경기 침체 쪽으로 얘네들은 예상을 하고 가고 있다. 그래서 과연 유럽이 이렇게 가고 있고 미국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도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미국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게 이 세계적인 패권을 이용을 해서 이 미국의 신용이 높았잖아요. 그래서 미국 달러는 세계의 기축통화다, 이 지위를 갖고 너무 많은 머니 프린팅을 하는 거예요. 계속 여기 머니 프린팅을 계속하죠. 이거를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을 하면서 인플레이션, 뭐 우리나라 뭐 경제학자들이나 경제 박사들도 인플레이션을 수출한다, 미국은 짱이다, 미국 달러가 계속 인플레이션 수출하면서 미국은 이런 무한 달러를 만들어내면 낼수록 더욱더 강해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그게 아니었죠. 이제 이 지금 뭐라고 해야죠? 빚을 지면서 계속 달러를 발행한 이제 빚을 갚아야 되는 이 청구 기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다. 이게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지금 트럼프도 위기를 느낀 거예요. 트럼프도 달러를 바이든이 계속 발행을 하는데 이거를 멈춰야 되는데, 이걸 멈추고 빨리 미국 강해진 미국으로 되돌려 놔야 되는데, 참 이게 바이든이나 예전에 지금 너무 많은 달러를 발행을 해서 이걸 과연 고칠 수가 있을까? 그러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지금 중국이 많이 따라왔죠. 중국이 지금 산업용 전력 소비량이 3배 이상 됐고 강철 생산량은 16배, 조선업은 이제는 미국의 400배가 되고 있고요. 시멘트 생산은 전 세계 57%, 화학 섬유는 전 세계의 70%, 드론은 전 세계의 90%. 이렇게 지금 실질 우리가 봤을 때 미국이 물론 GDP나 중국보다 여전히 경제 규모가 크지만 이 제조업이 없다는 게 저는 조금 뭔가 이 사상 누각이라고 하죠. 모래로 쌓은 성이라고 하죠. 성은 큰데 이 뭔가 기초 지반이 뭔가 저는 좀 뭐라고 하죠? 실질 이런 거, 실질 이런 제조업 이런 게 없다는 게 뭔가 미국에 나중에 되면은 약점이 되지 않을까. 이 달러의 이런 뭐라고 해야죠? 허상이 다 무너져 버리면요, 한 방에 무너질 수가 있다. 왜냐? 자기가 자체적으로 이런 뭐 철강이나 아니면은 시멘트나 이런 거를 생산을 못하는 나라인데 달러를 찍어서 그걸 다 수입을 해와서 자기네 제조업들은 다 죽어버린 상태이니까 과연 이 달러의 지위가 내려간다고 하면요, 한 번에 몰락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의 부채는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국채를 이제는 서로 아, 이거 부채가 너무 많이 늘어나는데 미국 부채 이거 재정 위기 오는 거 아니야? 이거 국채를 사도 돼? 막 이런 지금 위기감이 계속 커지고 있고, 이거를 이 브리지워터스의 이 회장인 레이 달리오라고 해서 이분이 계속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런 세계 제국의 역사 뭐 이런 걸 얘기를 해드리면서 하면서 미국도 이렇게 달러 프린팅, 달러를 계속 프린팅하면서 달러를 계속 발행하면서 이렇게 가다가는 결국에는 다른 제국이 몰락했던 것처럼 몰락할 수가 있다. 이거를 지금 레이 달리오가 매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터커 칼슨이랑 이분이 아마 앵커 이런 거예요. 지금 언론인이에요. 이분이랑 대화를 하면서 미국에 대해서 이 어두운 진실을 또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얘기를 했냐. 지금 뭐 국채 위기 뭐 이런 거 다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거 중국의 현실을 확인해야 된다. 달리오가 지금 폭탄을 투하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제조업 분야에서 중국을 따라잡을 수 없을 것이다. 이게 위기죠. 혹시나 모릅니다. 진짜. 중국은 글로벌 제조업의 33%를 장악하고 그다음에 이는 미국, 유럽, 일본 합친 것보다 더 큰 규모입니다. 그들은 로봇공학, 칩 생산, AI 응용 분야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 참 위기다. 중국이 이렇게 올라오는 게 위기인데 미국이 이제 손 쓸 게 없다. 제조업을 다시 어떻게 키울 수 있을까? 그것도 회의적이다. 지금 레이 달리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중국은 이미 지금 21년 이후부터 미국 국채를 계속 던지고 있어요. 국채에 대한 이런 의심 때문에 미국 국채를 계속 여기 지금 빨간색이라고 분홍색이라고 해야 되나? 분홍색이 중국인데요. 미국채 보유량이 확 줄어들고 있죠. 그러면서 지금 이거 일본이 미국채를 계속 보유를 늘려가고 있고, 영국도 여기에서 아래에서 다 받아주고 있죠. 영국이나 다른 데서 이렇게 미국채를 받아주고 있는데 유독 중국이 가장 많이 갖고 있었었는데 중국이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거는 이 러우전이 발발하면서 이 스위프트 제재를 보면서 아, 이제 중국도 아, 이제 미국채를 많이 들면 안 되겠구나. 그리고 무역전쟁도 계속하면서 트럼프 1기 때도 무역 제재하면서 아, 이제는 중국이 각성을 한 거죠. 이제 미국채를 던지고 이제 금을 많이 모아야겠다. 이렇게 각성을 한 겁니다. 그다음에 지금 보면은요, 미국채 위기가 뭐냐면 또 이제 외국인들이 계속 이 미국채를 많이 이제 매수하고 있어요. 매수하고 있어서 지금 개인들이 이렇게 많이 매수하고 있거든요. 외국인 주체 중에서 개인들도 이렇게 미국채에 많이 투자하잖아요. 우리나라도 TLT나 TMF, 미국채 뭐 10년물, 20년물, 30년물 뭐 투자한다 이렇게 미국채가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렇게 투자가 많이 있는데 만약에 이것도 미국채 위기가 온다 하면은 한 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개인의 갖고 있는 양도 절반 이상이 돼버려서 이제는 개인들이 팔기 시작하면은요, 미국채 몰락이 또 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 연준도 그렇고요. 미국채를 매수를 잘 안 하고 있어요. 연준도 매수를 안 하고 있고 이렇게 줄어가면서 저는 이거 봤을 때 점점 이 달러의 매력, 미국채 기반으로 한 달러죠. 결국에는 달러의 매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중앙은행도 이거 22년 자료이긴 한데요. 중국은 22년부터 약 304톤의 금을 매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몇 년간 이 금속, 금에 대해서 최대 구매자였다. 그 뒤를 터키, 폴란드, 인도가 있었고요. 전체적으로 중앙은행은 3년 동안 무려 3,000톤에 넘는 금을 매수를 했답니다. 이렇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한국은 대체 뭐를 하고 있을까? 뭘 하고 있을까? 지금 중국이나 터키나 폴란드나 인도나 이렇게 계속 금을 매수하고 있고요. 러시아도 지금 금을 엄청나게 캐고 있고 미국조차도 금을 계속 모아가고 있는데 대체 한국은 대체 뭐 하고 있는 건가 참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지금 슈퍼 사이클이 시작됐습니다. 골드의 슈퍼 사이클이 시작됐거든요. 첫 차는 이렇게 1970년도에서 74년에 시작됐고요. 그다음에 2000년대 초반에서 2010년도까지 또 두 번째 사이클이 시작됐고, 그다음에 횡보를 했죠. 그다음에 이제 25년부터 34년까지도 사이클이 있는데요. 얼마까지 올라갈까? 이제는 온스당 뭐 10,000불이 될까요? 온스당 10,000불이 된다고 하면요, 지금 가격에서 한 3배에서 4배가 오르는 건데, 그래서 한 돈당 한 60만 원인가요? 그러면은 60만 원에 3배, 4배 오르면은 뭐 240만 원, 이제는 300만 원까지 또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나라 김치 프리미엄까지 붙으면 진짜 300만 원도 돈당 가격이 갈 수도 있겠구나. 참 무섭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거 지금 슈퍼 사이클이 이미 시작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 지금 골드 바, 이 real gold bar를 왜 모아야 되냐면 또 이런 거 분석한 자료가 있잖아요. 지금 보세요. 골드 바 하나를 갖고 이 실제 금을 하나를 갖고 이만큼의 페이퍼가 생기는 겁니다. 이 페이퍼 금이 생기는 거예요. 지금 보면은 이게 선물이랑 옵션이랑 스왑이랑 뭐 포워드 거래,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ETF 이런 거 다 하면서 지금 은에도 그렇고요. 이렇게 스왑 거래나 아니면 이런 페이퍼 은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이 실물이 중요하다. 실물로 이런 거를 다 신용으로 창출해 버리니까 만약에 한 방에 무너져 버리면은요, 이 금이 없다고 하면, 실물이 없다고 하면은요, 이것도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론 경제 이런 뭐라고 하죠? 기초에 이렇게 경제 이런 구조, 그다음에 경제 시스템에 기초를 해서 투자를 하고 있지만, 이런 것도 한 번씩 진짜 진짜 찐 위기가 왔을 때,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런 것도 한 번씩 생각을 해보시고 왜 이렇게 실물 금을 모아야 되는지 강조를 하는지 이것도 한 번씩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조차도 근데 실물금을 모으기가 쉽지 않아요. 어디에 보관하기도 쉽지 않고. 그런데 결론적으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는 실물금으로 가야 되는 거는 맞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gold silver ratio 이거 갖고 왔거든요. 이게 뭐냐면요, 1869년부터 했는데 지금 금이 높을 때 이렇게 가격이 나온 거예요. 그게 경제 대공황 때 위기가 왔을 때 금 가격이 은 가격에 비해서 폭등한 게 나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금은 투자하고 있지만 은도 투자하고 계시지만 이 위기가 오면은 위기 때마다는 금이 더 많이 오르니까 여러분들 금을 첫 이렇게 번째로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금이 지금 기록적인 고점을 돌파하면서 코멕스에서도 배달이 갑자기 급증을 하여서 물리적 반환을 위한 경쟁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그러니까 물리적 금을 내놔라. 그래서 금고형 금이 기록적인 1280톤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높은 가격과 기록적인 코멕스 금고형 금 사이에 피드백 루프는 무언가 깨질 때가 계속됩니다. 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실물 금에 대해서 지금 계속 수요가 몰리면서 엄청나게 커지고 있다. 이거를 볼 수가 있네요. 그래서 결국은 실물 금을 중앙은행들도 계속 모으려고 하고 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대체 뭐 하고 있을까? 왜 영란은행에 다 전체를 거기에다 놔놓고 페이퍼만 받아서 야 니네 104톤 갖고 있어, 이거를 갖고 있을까? 우리나라가 금고가 없는 건가요? 제발 우리나라로 갖고 와야 되지 않을까요? 참 이것도 걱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미국 자체, 미국 유타주 있잖아요. 이 유타주에서는 지금까지 납세자 돈 6천만 달러를 금에 투자했다고 하면, 야, 이 지방정부죠. 유타주라고 하면 미국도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 유타주에서는 금을 이렇게 투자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납세자 뭐 세금으로, 그러니까 유타주에서도 세금을 거둘 거 아니에요? 세금을 걷었는데 이걸 어떻게 관리를 할까 이렇게 했는데, 아, 금이 많이 오르겠다. 그래서 옥스 재무장관이 지금 금을 최대 10% 금에 투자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금에 투자할 수 있어서 6천만 달러로 증가를 시켜서 금을 매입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뭐 rainy day fund는 현재 약 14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옥스는 경기 침체나 주요 비상사태, 이 우리 예전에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이 동계올림픽 한 적 있죠? 거기 유타주 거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나이 있으신 분들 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유타주에서 이렇게 지금 14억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데 경기 침체나 주요 비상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9천만 달러의 달러를 금을 추가 매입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금을 매입을 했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현재 솔트레이크 시티에 있는 브링크 금고, 그러니까 브링크의 금고에 50톤 이상의 금을 보관하고 있으며 아이보리에 따르면 최초 구매 이후 금 가격이 상승함에 따라 이미 수백만 달러의 이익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중앙은행보다, 우리나라 한국은행보다 훨씬 나은 것 같네요. 여기 유타주가 이렇게 지금 경기 침체나 아니면 경기 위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금을 이렇게 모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야, 진짜 이렇게 아이보리 하원 의원이 이렇게 지금 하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런 정치인과 이런 의원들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재정 이런 관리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되는데 대체 우리나라는 뭐를 하고 있을까? 금을 안 모으고 대체 뭐를 하고 있을까요? 지금 이런 지방 정부 유타주에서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옥스는 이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금 구매의 가치는 국가가 투자를 다각할 수 있게 해주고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그러니까 비상사태 발생 시 국가가 필요로 할 때 자금을 이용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유동적이기 때문에 이런 걸 하고 있다. 그래서 금 가격은 경제가 좋지 않은 시기에 상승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 비 오는 날에 자금도 활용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게 해석이 좀 잘못된 것 같은데요. 하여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이거죠. 금을 갖고 있으면요, 투자를 다각화하면서 경제 위기에 대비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미국 주정부에서도 이거를 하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도 지금 금을 모아가고 있다는데 이거는 좀 영상이 길어져서 내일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얘기를 할게요. 우리나라 지금 나라빚이 6,200조 첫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가 총 부채가 지금 6,200조 원 돌파를 했는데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되냐? 우리나라 여러분들 경제를 보셨잖아요. 경제가 지금 축소 경제로 가고 있고 고령화 사회가 되고 있고 인구는 지금 늘어나지 않고 있고 저출산으로 가고 있고 아파트나 이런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는데 그거를 때려잡으려고 안 하고 있고 계속 버블을 키워가고 원화를 풀잖아요. 지금 내수가 안 돈다 하니까 원화를 계속 또 풀어서 내수를 살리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달러 대비해서도 원화가 휴지 조각 되고 있고요. 달러 자체도 휴지 조각 되고 있는데 계속 내려가고 있는데 그거에 비해서 원화 속도가 더 빨리 내려가니까 금을 여러분들 무조건 모아야 된다. 그래서 빨리 여러분들 원화를 버리시면은요, 금으로 바꾸시고 달러로 바꾸시고 아니면 해외 지수 추종 이걸로 바꾸셔서 꾸준히 모아 가셔야 됩니다. 그거 말고는 여러분들 다른 거 하시면 안 돼요. 내가 회사를 하고 자영업을 해보겠다? 그런 사람들 진짜 친한 사람들은 귀때기 때리세요. 귀때기 때리고 정신 차려라. 지금 자영업자가 폐업률이 몇 프로고 지금 다 망해가는데 너 지금 자영업을 하고 싶냐? 자영업하면 다 죽어. 이렇게 해주시고, 아니면은 싫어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아유 할 수 있으세요. 자영업 하시면 잘 되시겠죠. 이렇게 오히려 덕담을 해주세요. 그런 사람들 덕담을 해주시고요.
진짜 소중한 사람, 뭐 동생이나 아니면은 친척 중에서 진짜 소중한 친척이나 아니면 아빠, 엄마가 갑자기 퇴직을 하면서 그러고 한다고 하면요, 귀때기 때리시고요. 엄마 아빠 정신 차리라고 지금 다 자영업자들이 망해가는데 그 돈 있으면은, 퇴직금 있으면은 빨리 배당주나 지수추종이나 아니면 금에다 넣어놓고 또 이제 일자리 구하셔라. 정 안 되면 쿠팡이나 아니면 배달도 있지 않냐. 물론 뭐 힘드시겠지만 다른 그냥 퇴직하고 소일거리라도 찾으시고 그렇게 하시고 절약하시고 그렇게 가셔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진짜 금을 모아야 됩니다. 진짜 금을 모아야 되는데 한국은행은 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지금 우리라도 개인이라도 이렇게 모아 가시고요. 혹시나 우리나라 진짜 근데 경제 위기가 오면은요, 금을 어떻게 할 수 있다는 법안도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좀 걱정돼서 진짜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모을 수 있을 때 어느 정도 비중은 또 현물로 골드바나 이런 걸로 모아 가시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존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